주인이 새로 입주하게 되어서 리모델링 공사를 하였습니다. 알미늄 창은 하이샤시로 교체하였고 나무 문은 ABS도어로 교체하였습니다. 공사 전후 이미지를 함께 보시죠. 예전의 집 창들은 안쪽은 나무로 바깥쪽은 알미늄으로 제작하였고 유리는 보통 3mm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단열이 안되어 춥고 방음도 안되었습니다. 현관문도 다양하지 않아서 단순한 알미늄의 유리로 설치하여 방범에도 취약하였습니다. 요즘은 하이샤시로 제작하여 단열과 방음 기능이 매우 향상되었습니다. 하이샤시는 내부, 외부 복층 유리를 사용하고 방충망은 24메쉬 스텐 방충망을 사용하여 날타리와 모기와 같은 해충을 차단할 수 있도록 시공하였습니다. 내부 공사 전 모습입니다. 나무문과 나무 창문으로 되어 있네요. 장판과 벽지는 그대로 사용하고 문과 창문만 교체한다고 해서 주위가 상하지 않도록 조심히 작업하였습니다. 공사가 다 끝났네요. 자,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이쁜 중문도 많지만 주인이 원하는 단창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부엌 외부로 나가는 문은 방화문으로 작업하였습니다. 내부는 ABS도어로 작업하였고 도어 높이가 높아서 상부에 고정창을 설치하였습니다.
하이샤시 내부는 온화한 느낌이 나도록 오크색으로 작업하였고 같은 색 몰딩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출입문 옆은 브론즈 복층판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출입문에 번호키를 부착하고 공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